엔타로와 아둔 집행관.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여도 우린 계속 싸워야 하네. 심판관들이 테사다르를 반역죄로 처형하기 전에 구출해야 해. 그가 없이는 저그와 초월체를 쓰러뜨릴 방법이 없으니까. 제라툴과 다크 템플러가 자취를 감췄네. 모든 걸 우리의 손에 떠넘기고 말이야. 테사다르가 그들을 믿은 것이 옳았던 건지 의심스럽군. 지금 레이너 대위의 지휘하면서 통신을 수신하고 있네.
여긴 레이너다. 나도 돕겠다. 테사다르는 차행성에서 나와 동료들을 위해 위험을 무릅썼으니 빚을 갚고 싶다. 게다가 난 지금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위험한 외계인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니 뭐라도 해야지.
그렇다면 뜻대로 하게, 용감한 인간이여. 집행관, 테사다르가 있는 십이장 감옥을 발견했어.
아군 전선이 교전 중입니다.
지금 그를 구출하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너희 영웅 나리를 되찾으러 올 줄 알고 있었다. 이제 대의회의 뜻이 절대적임을 깨닫게 해주마. 아둔의 평화가 함께하리.
멈추시오, 심판관. 테사다르의 추종자들은 다크 템플러가 존재하는 한 절대 쓰러지지 않을 것이오. 경비병들을 철수시키시오. 그러면 다시 달이 뜨는 광경을 볼 수 있을 테니.
칼라의 빛을 잃어버린 자들의 말 따윈 듣지 않겠다. 너와 타락한 형제들은 배신자들과 함께 죽을 것이다.
진정 그 오만한 믿음에 눈이 멀어 눈앞에 펼쳐질 파멸이 보이지 않는 것이오. 대의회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상 초월체의 승리를 돕고 있을 뿐이요.
우리 계획에 대해 뭘 안다고 지껄이느냐, 신성 모독자여.
지금 내게 지식에 대해, 경험에 대해 말하는 것이오.
난 어둠을 가로질러 여기서 가장 멀리 떨어진 행성을 찾아갔소. 음항성의 탄생을 지켜봤고 현존하는 모든 것들의 무질서를 목격했지. 알다리스, 내 경험에 비추어보면 그대들이 아이어에서 이룩한 모든 것은 그저 스쳐갈 꿈에 불과하오. 그리고 그 고귀한 대의회가 이 꿈에서 깨어나면 자신들이 더 큰 악몽에 빠져있다는 걸 깨닫게 될 것이오.
두고 보자.
난 타로아둔 집행관. 날 풀어준 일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싶소. 모든 신의 이름 앞에 아직 승리할 수 있어. 다크 템플러의 분노를 보여줄 때가 왔군. 제라툴, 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가 싸워야 할 적에 대해 설명하게나.
그렇지. 차행성에서 정신체를 제거했을 때 난 잠시 초월체의 정수와 접촉했네. 그 순간 내 머릿속에는 놈의 생각이 가득 찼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이 되었음을 알 수 있었네. 저그는 고대 젤나가에 의해 창조됐네. 우리 프로토스의 탄생에 기여했던 그들 손에 말이지. 하지만 초월체는 젤나가의 통제를 벗어날 만큼 성장했고 이제 스스로 젤나가가 시작했던 실험을 끝내려 하고 있네.
알겠나, 친구야. 우린 아이어뿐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위해 싸워야 하네. 우리가 적에게 패한다면 초월체가 온 행성계를 휘젓고 다니며 모든 생명체를 집어삼킬 거야. 이 광기를 끝내는 일은 우리 몫이네.
우리 병력은 저그의 하이브 클러스터를 공격하여 방어를 분산시키겠네. 놈들의 수가 적어지면 제라툴이 동료들과 잠입하여 정신체를 암살할 수 있을 거야. 아둔이 도와주신다면 정신체의 죽음이 초월체의 주의를 끌고 우린 놈을 직접 공격할 시간을 벌 수 있을 걸세. 집행관, 완벽하게 성공했소. 저그의 방어선은 무너졌고 초월체로 향하는 길이 열렸소. 드디어 우리가 나설 시간이 왔소.
그렇소. 친구들이여, 최후의 순간이 다가왔소. 다가올 전투에서 모두 살아남진 못할 거요. 하지만 실패한다면 죽음은 오히려 축복일 테지. 지금 우린 은하계를 휘저으며 모든 것을 집어삼킨 적을 쓰러뜨리려 하는 것이요. 드디어 이 오랜 여정의 끝에 도달했소. 초월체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파괴했고 이젠 우리마저 집어삼키려 하오. 내 선언하노니 그런 일은 용납할 수 없소. 아이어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오.
집행관, 난 준비가 됐소.
나도 그렇소.
뭐 이제 끝장을 볼 일만 남았구나. 저그는 내게서 모든 걸 뺏어갔어. 고향, 가족, 친구들까지. 무슨 짓을 해도 되찾을 수 없는 것들이지. 그러니 두 손 놓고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겠어. 내 손으로 끝을 볼 거요. 나도 가겠어.
그렇다면 행동으로 뜻을 펼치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집행관, 테사다르, 소식이 늦어서 미안하군. 대의회는 그대들이 정신체를 쓰러뜨리는 걸 지켜봤어. 그리고 그 용감한 행위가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지. 그대들을 심판하려 했으나 그릇된 생각을 한 건 우리였어. 그대들은 우리의 내면에 존재하는 위대함의 상징이니 우리 모두의 희망을 걸겠어. 엔타로 아둔, 용감한 아이어의 후예들이여.
와, 그러면 지원군을 보내주겠다는 말인가?
집행관, 초월체가 약해졌소. 하지만 우리도 심각한 피해를 입었고, 내가 간트리서를 초월체에게 충돌시키겠소. 간트리서의 선체에 다크 템플러의 힘을 충분히 모은다면 저 저주받은 흉물에게 죽음을 선사할 수 있을 거요. 우리를 기억해 주오, 집행관이여. 오늘 우리가 한 일을 기억하시오. 아둔이 그대를 보살피시길.